삼 대 칠 팔 대 칠 의성고의 짜릿한 역전 드라마 경주고 꺾고 주말리그 경상권C 권역별 우승. 의성고등학교 야구부가 창단 이후 처음으로 고교야구 주말리그 전반기 경상권C 권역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의성고는 지난 이십육 일 경주 야구장에서 열린 경주고와의 최종전에서 삼 대 칠로 뒤지던 칠 회 말 대거 오 점을 뽑아내며 팔 대 칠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이로써 의성고는 예일메디텍고, 포항제철고와 함께 사 승 일 패 동률을 이뤘으나 규정에 따라 권역 일 위에 올랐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에이스 출신 김상엽 경일대 감독의 아들인 우완 김시우는 삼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으로 구원승을 따내며 주말리그 삼 승째를 기록했고, 좌완 박성혁은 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삼진 여섯 개를 잡아내며 마운드를 지켰습니다. 타선에서는 삼 번 타자 장석현이 칠 회 결승타 포함 이 안타 이 타점 이 도루 삼 사 사구로 맹활약했고, 칠 번 타자 이주환도 이 안타 일 타점 이 득점을 올리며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김영근 감독은 창단 후 첫 우승이라 매우 기쁘다며 선수단 모두가 함께 노력한 결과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 감독은 이어 의성군의 적극적인 지원과 군민들의 애정에 감사를 표하며 이번 우승이 산불 피해를 입은 군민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오월 창단한 의성고 야구부는 김영근 감독을 중심으로 우동균 수석코치와 권오원 투수 인스트럭터가 선수들을 이끌고 있습니다.